조금 손을 좀 덜 가게 하자. 분을 상당하게 작게 써도 분갈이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줄이자. 실제 화분의 깊이는 1.5cm 정도. 또 미니 콩분, 지금 얘네도 엄지 손톱이잖아요. 작은 화분에 쓰던 큰 화분에 쓰던 분갈이 타이밍을 좀 길게 하게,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흙이 변질이 좀 덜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안정적인. 바로 피트모스입니다. 본인에서 피트모스를 활용한 거는 저도 초반기에는 피트모스에 대해서 조금 늦게 긍정적인 건 아니었어요. 사실은 뭐 오해가 있었던 것이죠. 몰랐으니까. 그러다가 2018년도에 테스트를 해, 농장에서 사용하는 거 테스트를 해 가면서 19년도부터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면서 그동안 이제 데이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스페그넘 모스라고 해서 물이끼죠. 물이끼가 수천 수만 년 퇴적화된 거, 퇴적화돼서 부시가 됐다는 거, 저는 거기에 이제 핵심을 두고 있어요. 여름에 고온다습의 계절을 만나잖아요. 변질이 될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는 피트모스를 선택한, 안정된 품질을 선택을 해야지. 그래야지 뭐 여러분들도 좋지만 솔직히 제가 좋은 거잖아요. 저희는 카더라가 아니라 요 상품을 가지고 저희가 배합을 하고 활용을 했을 때 그 pH, 그 다음에 EC, 그 다음에 미생물, 그 다음에 유해균, 뭐 선충까지 검사를 해서 데이터. 두둥 25년 1월 21일에 핑크 장갑입니다. 엊그제 너무 그냥 저녁에 보여드려 가지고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겸사겸사 배합토 만들다가 두툼이 이쁘죠? 두툼두툼 저번에 보여드린 거. 근데 뭐 제 거, 저희 거 이제 배합토를 가지고 제가 했다고 해서 뭐 제 것만 보여드리면 뭐 솔직히 객관적인 지표가 안 되잖아요. 그쵸? 우리 언니 아들이 산 증인이라 본인의 배합토 그걸로 활용을 하시고, 그다음에 369, 369, 그 다음에 온도, 그게 이제 우리 언니 아들께 이제 표본인데 배우고 자꾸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런 데이터를 우리 언니 아들한테서 조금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때도 야밤에 보여드렸지만 애들이 그냥 퀄리티가 겁나게 좋아요. 탱탱하고 빠방하고 살집도 잘 올라왔고 빵빵하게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우리 언니 아들이 이제 입문하시면서 막 이렇게 하시다가 요즘에 새로 눈을 뜨는 그런 단계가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구하는 목표는 우리 조금 손을 좀 덜 가게 하자. 분갈이도 너무 이렇게 자주, 물론 이제 개인의 선택인데요. 어떠한 목적하고 방향에 따라서 다른 거라 좋고 나쁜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일을 조금 적게 하자. 조금 야물딱지게 키워도 분을 상당하게 작게 써도 분갈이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줄이자. 그 횟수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 가지. 그래서 본인의 배합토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참고로 얘는 제가 만 거의 4년 5년이라고 정확하게 기억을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전시회 전 그 23년인가 그 전부터 이게 있던 애라 이렇게 분갈이를 안 하고 손톱이잖아요. 실제 화분의 깊이는 1.5cm 정도 될 거예요. 1.5cm. 요것뿐만 아니, 요거는 지금 뭐 본인의 뭐 매장에 오신 분들하고 영상 2, 3년 전에 보신 분들은 뭐 전시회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테고, 요것도 미니 콩분, 지금 얘네도 엄지 손톱이잖아요. 엄지 손톱. 요것도 이제 4년인가 5년 정도 됐죠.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손이 좀 덜 가게 작은 화분에 쓰던 큰 화분에 쓰던 분갈이 타이밍을 좀 길게 하게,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흙이 변질이 좀 덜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안정적으로 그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저기 요 바로 피트모스입니다. 본인에서 피트모스를 활용한 거는 저도 초반기에는 피트모스에 대해서 조금 늦게 긍정적인 건 아니었어요. 사실은 뭐 오해가 있었던 것이죠. 몰랐으니까. 그러다가 2018년도에 테스트를 해, 농장에서 사용하는 거 테스트를 해 가면서 19년도부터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면서 그동안 이제 데이터, 뭐 혼용했을 때의 비율, 그 다음에 우리가 키우는 환경, 뭐 저면도 많이 하지만 주상관수, 위에서 물을 대부분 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데이터 여러분들에게 수년 동안 19, 20, 21, 22, 23, 24, 6년이죠. 요거 7년 차네, 7년 차. 여러분들하고 데이터를 주고 받으면서 아, 이게 현실적으로 요런 세팅에 요렇게 들어가야지 무난하겠구나. 뭐 유용 미생물이라든가 건더기까지 다 조합해서 여러분들한테 가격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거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일반 그 코코피트에 비하는 배합토보다 가격 차이 그렇게 없을 겁니다. 아주 저렴하게 제가 최대한 물량을 많이 입고시키면서, 저희가 자재가 좀 많이 나가는 매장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단가를 최대한 제 인건비 좀 갈아 넣습니다. <laughs> 그래서 최대한 가격도 인하하고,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거 저희가 이걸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를 분쇄를 하죠. 그 다음에 요거 피트모스 잠깐 설명을 드리면, 뭐 유튜브나 뭐 인터넷 뭐 블로그 자료 여러 가지가 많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sphagnum moss라고 해서 물이끼죠. 물이끼가 수천 수만 년 퇴적화된 거, 퇴적화돼서 부식화 됐다는 거. 저는 거기에 이제 핵심을 두고 있어요. 다른 거는 뭐 모르겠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사전적인 용어로 부식이란 썩어서 익힘. 그래서 우리가 다육이나 뭐 일반 화초도 마찬가지고요. 식물 재배에 있어서 여름에 고온다습의 계절을 만나잖아요. 그럴 때 화분의 온도, 우리가 그 재배하는 그 토양의 온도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변질이 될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는 피트모스를 선택한 것이고요. 피트모스 자체는 pH도 낮을 뿐만 아니라 양분도 거의 없습니다. 썩어서 익었기 때문에 여러분 퇴비도요, 부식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양분 사실 거의 없어요. 그거는 제가 이제 차차 나중에 좀 설명해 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유용 미생물, 그 다음에 영양, 그 다음에 그 훈탄 말고 바이오차. 훈탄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바이오차가 되게 좋다고 그것도 아닙니다. 아무튼 유용 미생물, 영양, 바이오차를 섞어서 나오는 게 다있어 피트모스, 그 다음에 1번 배합토, 2번 배합토입니다. 제가 이렇게 딱딱딱 정리해 드릴 테니까 그럼 보시고요. 그래서 요 놈을 해면 처리 사용하기 좋게 만든 게 바로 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그래야지 우리 다육식물이나 소형식물 위주로 키우잖아요. 미세한 뿌리까지 충분히 잘 이렇게 활착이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고요. 다있어 피트모스, 영양, 유용미생물, 바이오차까지 들어간 거, 그럼 뭐 어떻게 섞을 것이냐? 통상적인 기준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쭉 뽑아 보니 30에서 40%가 무난하더라가 저의 결론입니다. 저면관수를 가끔씩 하면서 위에서 두상관수를 했을 때 건더기의 비율이 60에서 70% 넣은 게 제일 무난하더라. 그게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수년 동안 여러분들하고 주고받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제가 실제로 키워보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그 정도면 무난하다. 그래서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만들면 미세한 잔뿌리, 뿌리털까지 충분하게 촉촉하게 뿌리가 살아 잘 움직일 수 있게 관리가 잘 되는 것입니다. 피트모스 국내에 수입되는 거 엄청나게 많죠? 제법 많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우리나라 저기 선인장연구소 그 농장, 그 형님들 오래 농장 20년 이상 한 그 농장에서 사용하는 거. 왜 그러냐면 데이터가 잡혔기 때문에 그래요. 데이터가 잡혔다는 거는 안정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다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분들이 사용하는 거 제가 초반기에 몇 개를 다 써봤거든요. 그런데 전국에 유통되는 거를 수년 동안 어떻게 다 지켜봐요. 그리고 제가 몇 개를 사용하면서 이 형님들 농가에서 수십 년 동안 최하 20년 사용한 그거를 가지고 테스트를 본격적으로 하면서 여기에서 데이터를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상품화하는 겁니다. 우리 실제적으로 이 회사 상품이 가격 좀 비싸요. 좀 비싸. 아마 거의 원탑으로 비쌀 거예요. 하지만 품질은 좋은 거. 제가 이렇게 지금 만져보고 있으면은 잘 보시면 어떤 피트모스는 나무 쪼가리 겁내 많잖아요. 근데 지금 없죠. 실제로 이거 순도율이 되게 좋다는 겁니다. 스패그넘 모스, 그 피트모스의 순도, 요게 보시면 과장하는 거 아니죠. 보시면 거의 그래서 품질이 고품질인 겁니다. 말로만 뭐 저기하고 솔직히 많이 섞여서 뭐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 그 얘네들 이렇게 채취하는 과정에서 아무튼 거의 없어요. 보시면 순도가 높은 피트모스를 비싸더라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품질을 선택을 해야지, 그래야지 뭐 여러분들도 좋지만 솔직히 제가 좋은 거잖아요. 저도 좋은 거라서 요 회사 상품을 지금 꾸준하게 별 이변이 없는 한 꾸준하게 활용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카더라가 아니라 요 상품을 가지고 저희가 배합을 하고 활용을 했을 때 그 pH, 그 다음에 EC, 그 다음에 미생물, 그 다음에 유해균, 뭐 선충까지 검사를 해서 데이터화 했죠. 제가 한 해마다 검사를 의뢰를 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수년 동안 이 데이터가 pH 6.5 내가 꾸준하게, EC도 마찬가지고 꾸준하게 본인의 피트모스 활용하신 분들, 배합도 활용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잘 활용하시죠. 물론 이겨 쓴다고 다 좋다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떠한 좋은 영양제, 약제, 뭐 배합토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뽑기를 잘해야 돼요. 건강한 식물을 선택을 해서 탁 꼽아놔야지, 아픈 분 모셔다 놓고 홍삼 드리고 영양제 마치고 쌀밥 좋은 거, 그 의미 없잖아요. 의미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일반적인 상태 기준에서 본인의 집 배합토 또는 피트모스를 활용하셨을 때 여러분들 취미생활 수년 동안 분갈이 최소한으로 분갈이, 저희 거 보시면은 4년, 5년, 10년 가까이 분갈이 안 한 거 많잖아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다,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카더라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반면에는요, 그 다있어 피트모스 그 전에 이제 1번, 2번이라고 제가 나눠놨는데 복잡해 하셔서 제가 그냥 2번, 이게 요 안에 보시면은 유용 미생물, 영양, 바이오차가 다 섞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건더기 있죠. 제가 말씀드리는 <laughs> 건더기는 뭐 다른 게 아니고 뭐 마사 넣으실 분들은 뭐 마사를 넣으시고, 뭐 펄라이트, 뭐 산야초, 에스라이트, 저곡도 본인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배합하시는 분들 있죠. 그 자재를 섞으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트모스의 비율이 3에서 4다 싶으면 건더기가 6에서 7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죠. 주의사항까지는 아닌데요. 저희가 이걸 또 안 해도 되는데 살균 처리를 또 합니다. 그냥 잎재를 뿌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살균 처리를 하기 때문에 약간 습도, 그 다음 피트모스의 자체도 약간의 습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이유 때문에 제가 왜 수분감을 유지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기도 보시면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며 사용 후 남은 것은 갓 나온 식빵 속 촉촉한 느낌으로 유지하면 좋습니다. 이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느냐, 미생물 활동이 꾸준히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보습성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물방울이 완전 맺힌 게 아니라 살짝 표면에 젖어 있죠. 이 상태에서 알맹이가 뚝뚝뚝 주르주르줄 이렇게 흐른다고 치면 살짝 개봉을 해 놓으시는데, 말 그대로 손으로 딱 찍었을 때 식빵에, 아침에 갓 나온 식빵의 그 느낌 아시잖아요.
그런 상태만 유지를 해주시면 1년, 2년 더 이상 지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가끔 또 개봉해놨다 완전 마르잖아요. 그럴 때는 분무기로 축축축 살포한 다음에, 아니면 배합하실 때 다른 거 자재 좀 먼지가 좀 나는 편이잖아요. 그럴 때 분무기로 축축축 촉촉하게 하시면서 분갈이를 하셔도 좋습니다. 계량 단위를 보시면 담아있는 양이죠. 조금 낯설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1번 배합토, 2번 배합토 무게 단위가 아니고 리터 단위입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는 자재가 가볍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실질적으로 이 안에 들어가는 거는 부피입니다. 무게가 아니고 부피예요. 마사라든가 돌멩이를 잔뜩 집어넣으면 같은 부피더라도 무게는 늘어날 것이고요. 피트모스나 수입되는 그 화산석 자재, 휴가토나 저곡토나 산야초나 그런 거를 활용을 하면은 가벼워요. 그래서 저희가 리터 표기를 하는데, 요거는 생리식염수병 1리터입니다. 1리터짜리고요. 이 양에 10개인데 저희가 담는 과정에서는 더 담아요. 10한 1리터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배송을 하고 이렇게 압착이 되면은 얘가 이제 물리적으로 눌려버리잖아요. 그러면 뭐이씨 이렇게 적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배합하면서 이렇게 풀어 헤치면은 그 리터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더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 1번 배합토, 2번 배합토 역시 1번 배합토는 여기는 피트모스랑 산모래, 산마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제가 다 살균 처리를 하고 합니다. 저희가 그냥 막 퍼서 비벼가지고 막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산모래가 하는 역할은 저희가 오래 농장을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안정적으로 오래 유지가 되는 게 산모래, 산마사, 뭐 강모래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그게 너무 많다 보면 흙도 거칠거칠해지고 무겁거든요. 그래서 약간만 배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1번 배합토에는 여러분들이 마사를 추가로 넣지 마시라고 해요. 물론 이 안에 마사가 보이는 게 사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무게가 가볍습니다. 1번은 7리터, 7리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소독된, 세척된 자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저희가 이제 밀봉을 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물방울이 송글송글 많이 맺혀 있죠? 이럴 때는 그냥 두셔도 되나 저희가 구멍을 뚫어 놨거든요. 열어서 보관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식빵 속의 느낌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1번 배합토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나만의 방식으로 건더기를 섞으셔서 사용하시라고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마지막 빵빵의 배합토입니다. <laughs> 제가 본인의 배합토 활용하시거나 피트모스 쓰신 분들이 사장님 이거 딴 거보다 빵빵해져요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빵빵의 배합토로 그렇게 했는데요. 그거는 뭐 키우시는 스킬이나 뭐 상황에 따라 다른 거라 아무튼 제가 이름을 좀 재밌게 붙였습니다. 이거는 이 안에 뭐 저곡도 포함해서 다 들어 있고요. 가벼워요. 근데 저희가 세척된 자재를 활용하니까 색깔이 이러니까 약물이 많지 않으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검사기관에 의뢰를 했을 때 EC 그 데이터를 보시면 양분이 많은 게 아니라 유용 미생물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요 상태 그대로 심으시면 좋은데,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키핑장에서 한두 다이 그 정도, 또는 나는 어떤 식물을 뿌리 활동이 왕성하게 하고 좀 잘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럴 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시간이 지나서 밤에 찍고 있어 갖고 더 새까마거든요. 근데 이게 건조가 되면 아, 요 정도 비율로 섞였고 고슬고슬하구나, 그 다음에 막상 들어보면 가볍구나, 되게 가벼워요. 근데 저희가 자재를 막 펄라이트까지 씻어서 쓰거든요. 매장 오신 분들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수분기가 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유용 미생물 활동 때문에 조금 새카맣게 보이고 처음에는 무겁게 느껴지지만 겁나게 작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8리터 정도 됩니다. 키로가 아니라 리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두 개를 합치면 마사 포대 있죠? 포대 마사 아시죠? 그 정도의 양이 나와요. 요 두 개가. 가늠은 잘 안 되시겠지만 한 포대 정도 나옵니다. 피트모스를 활용했지만 가격은 제가 한번 최대한으로 낮춰본 그런 자재입니다. 아, 근데 다육이만 심을 수 있나요? 아니요. 뽀은이네 집 오래 하신 분들, 오래 저랑 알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최초로 코노리톱스를 많이 판매했던 매장 중에 하나입니다. 마찬가지로 코덱스라고 칭하는 구근이나 괴근 식물이나 선인장, 그리고 하워시아까지 우리나라에서 거의 처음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초반기에 많이 먼저 시작하고 많이 죽여봤습니다. 얘는 참고로 죽은 거 아닙니다. 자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활용을 해보니까 특별한 전문 용토라고 저는 구분을 잘 두질 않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색을 더 내고 싶을 때, 뿌리 발달을 더 왕성하게 해서 등치를 키우고 싶을 때, 그런 상황에 따라서는 건더기의 비율이나 심는 거를 조금 조정을 하는데 일반적인 자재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코노, 요거는 피치칼라 스팟이라고 했죠. 뽀은이네 교잡종. 요런 식으로 통통하고 색감도 좋게 잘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시면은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같은 2번 배합토를 활용하시더라도 어떤 상황에서는 건더기를 조금 더 넣는지, 어떤 상황에서는 일반적인 비율로 심는지 그거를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만능이니까 야, 다 써, 되게 좋아, 그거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때 이것저것 안 사셔도 좋습니다. 그 정도의 역할을 합니다. 명절 택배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는 될 것 같아요. 기사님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보니까. 하지만 식물 배송은 못하고요. 자재, 나 명절에 어디 가지도 않고 토닥토닥 토닥토닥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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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갈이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주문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고 좋게 여러분들 다육생활 아주 즐겁고 좋게 그렇게 저와 함께 한번 제가 하도록 같이 한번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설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떨어졌네. 아이고 요거 10년 넘게 뽀니네랑 저랑 핑크장갑하고 같이 했던 그 라울 요겁니다. 아시죠? 다음에 뵙겠습니다. 최고는 아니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명절 전이나 조금 얌전하게 찍어봤어요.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